앗수르의 군대가 이스라엘을 침략해 들어오게 됩니다. 무려 18만 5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요. 히스기야 왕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했을까요? 먼저 히스기야 왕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기도를 부탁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했던 말이, 하나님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으니 그들의 공격을 막아주셔서 그들을 심판하시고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을 보호해달라고 이사야에게 기도를 부탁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했냐는 거예요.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인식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믿음으로 이사야에게 기도를 부탁하게 됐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일을 해결해 주실 것을 믿음으로 그 응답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기도했던 이사야는 하나님께로부터 이러한 응답을 받게 됩니다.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히스기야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위로하고 격려해 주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그 이유가 그 앞에 나온 말을 통해서 우리에게 파악이 됩니다. 나를 능욕하신 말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히스기야가 들었던 능욕의 말을 곧 자기가 들은 말로 인식했다라는 겁니다. 이 말인즉슨 앗수르와 유다의 싸움은 진정한 싸움이 아니고 하나님은 이 전쟁을 앗수르 대 하나님의 전쟁으로 인식했다라는 겁니다. 잠깐 후퇴했던 앗수르는 또다시 이스라엘을 침략해 들어오게 됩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 이 사람은 히스기야에게 이렇게 편지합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지켜준다는 말에 속지 말아라. 히스기야는 이 편지를 받고 곧바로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게 됩니다. 기도하면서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호칭했던 부분이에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이렇게 인식하고 믿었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단지 이스라엘 안에서만 활동하는 분이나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마음에서만 역사하는 분으로 인식한 것이 아니라 천하 만국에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믿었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었고, 이 믿음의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셔서 무려 18만 5천 명이나 되는 앗수르의 군사들을 한 번에 죽게 하시는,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힘 한 번 쓰지도 않고서도 승리하게 되는 놀라운 결과를 보여주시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천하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있든 어떤 답답함이 있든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시고 이미 도울 방법을 마련해 주셨어요. 그러므로 어떤 고민이든 어떤 갈등이든 어떤 답답함이든 두렵거나 걱정하거나 염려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길 바랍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반드시 여러분들의 삶을 축복하시고 승리의 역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